찬송가 팔십구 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팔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구 장 샤론의 꽃 예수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우리 찬송가 한 장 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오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오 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저희들을 주님의 존전으로 불러주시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리옵나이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과 영적인 깊은 교제를 나눌 때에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 풍성하여지며 더욱 사랑이 깊어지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이 새벽에 나왔사오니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늘문이 열리며 우리의 기도가 다 하나님께 열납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의 그 기도가 우리의 삶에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가 우리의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동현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동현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복음의 깃발을 들고 복음의 역사들을 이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이 복음의 센터가 되게 하여 주시며 비전 센터가 되게 하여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알고 주님을 닮아가는 귀한 역사가 이곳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십일월 달이 지나고 십이월 달로 넘어가는 가운데 있사오니 한 해를 잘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그러한 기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오니 그 사명을 기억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주의 성도를 축복하여 주시고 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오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날 회사에 취업을 하고자 한다면 이력서를 제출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백 점을 줘도 아깝지 않은 그 누구의 이력서보다도 탁월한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동시대인이 보아도 이 정도의 가문, 학력, 경력을 가진 사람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봐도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바리새인으로서 그 당시 유명했던 가말리엘의 제자로 있었던 학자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당시 최고의 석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열심으로 따지자면은 교회를 박해한 자였습니다. 유대교를 열심히 믿고 따르는 자로서 유대교의 입장에서 이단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 믿는 교회를 열심히 핍박하였습니다. 그는 그 당시 그 누구보다도 유대교에 열심히 있던 자였습니다. 그는 율법의 의로 따지자면 어떤 흠도 찾을 수 없는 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출신, 가문, 학벌, 성취를 소중히 여기면서 자랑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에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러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고 자신의 삶을 완전히 재평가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삶을 어떻게 평가하게 되었습니까? 오늘 말씀 칠 절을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붙잡고 있던 가치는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가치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가 율법에 열심히 있어서 예수 믿는 자를 잡으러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그는 새롭게 변화되게 되었고 세상에 가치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다 버리는 극적인 변화가 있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내게 유익하던 것들, 나의 삶의 자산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니 예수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알게 되니 그 전에 귀하게 여겼던 것 아주 가치가 없는, 오히려 해가 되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왜 이러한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팔 절에 바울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고상하다는 것입니다. 그 지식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나머지의 것은 다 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나도 좋고 놀라워서 지금까지 최고라고 여겼던 모든 것이 다 해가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 사도 바울은 자신은 예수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익이 되었던 것들, 그렇게 여겼던 것들 다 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나니까 아무런 가치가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심지어 배설물로 여기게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깊이 있는 교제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너무나도 탁월하여 다른 지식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차원이 높은 것을 발견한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해 모든 것을 배설물과 같이 버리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어떤 농부가 밭을 갈다가 보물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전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그 안에 보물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떤 진주 장사가 극히 값진 진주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그 진주를 삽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자신의 전 소유보다 보물이 더 값지고 진주가 더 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울이 생각을 해보니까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를 깨닫게 되었고, 고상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자기가 귀중하게 생각했던 것 다 버리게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그러한 일이 일어나셨습니까? 그러한 일이 또한 일어나고 계십니까? 여러분도 바울과 같이 지금까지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왔던 것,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후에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겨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의 가치 있는 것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 가치가 없는 그러한 것으로 여겨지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성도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하여 이 세상의 모든 것 다 해로 여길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의 귀한 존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마지막 부분부터 다시 보시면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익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얻기를 원하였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얻기를 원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다는 말은 종말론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기 자신이 발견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가치 있는 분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상에서 부와 기와 명예를 다 누린 자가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를 알지 못하는 예수 밖에 있는 자라고 한다면 그러한 자가 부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에는 오직 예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가 가장 귀한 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귀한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고자 하는 열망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 고난에 참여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기를 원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죽으셨는지를 깨닫고 자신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동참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바람은 고난에 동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는 것입니다. 마지막 부활의 때 부활하는 것, 그것이 사도 바울의 최종 목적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고 예수를 알므로 그의 고난에 동참하고 부활의 능력을 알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고상함을 깨닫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 시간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귀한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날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놀라운 은혜로 부어주시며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교회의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